정석영 군을 지금 정릉에서 보내고 저는 이제 솔로 트런이 됐네요. 올라갑니다. 뭐 저는 솔로 트런 되게 좋아해서 그렇게 싫지가 않습니다. 팀원들 따라잡으려면 좀 무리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게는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승가봉에서 사진 찍고 좀 시간 좀 합류하는 걸 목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비 오고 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물이 많, 많고 어, 시원합니다. 이렇게 산을 좋아하게 되면 안 되는데 제 정체성이 흔들리는데 산이 자꾸 좋아지네요. 보국문 uphill 보시다시피 쉽지 않습니다. 옆에 계곡물이 흐르는데 에어컨 역할을 해줘요. 바람이 불어서 계곡물을 스치고 오니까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응원받는 느낌으로 보국문 오르고 있고요. 저는 뭐 같이 뛰는 것도 좋아하고 혼자 뛰는 것도 좋아하고, 대회 때는 출발만 같이 하고 이제 다들 자기 페이스로 움직이잖아요. 그런 대회 때가 생각이 나고, 오늘 그래도 석영이가 게스트로 와줘서 즐거웠고 <clears throat> 정릉까지지만 그래도 재밌게 잘 왔습니다. 어디서 조 팀원들과 조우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보국문 uphill 열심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국문 열심히 올라오고 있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되게 반가워요. 막 쏟아지는 것 정도까지는 아니고 수닥수닥 수닥 하고 오고 있는데 뭔가 되게 반가운 비입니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산행하는 기분이고, 물론 땀 때문에 발바닥이 다 젖어가지고 좀 찝찝하긴 하거든요. 물집이 생길까 좀 걱정도 되고, 제가 최근에 uphill을 조금 천국의 계단이라고 스텝밀을 많이 타면서 연습을 했더니 빨리 가면 물론 힘들겠지만 차분히 가고 있으니까 막 물이 몸에 물이 되진 않고 있어요. 장미공원까지 보급이 없기, 없기 때문에 좀 물을 두 통을 꽉 채워가지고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보국문 uphill에 중반까지는 내 uphill 훈련을 좀 해서 오를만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쉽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아마도 모든 주자에게 첫 번째 위기가 될 것 같아요. 보국문 uphill이. 순위권 주자는 나름대로 이걸 또 띄워서 올라가야 되니까 엄청 힘드실 거고, 순위권 주자가 아닌 사람들은 그냥 올라만 가도 힘들어요. 아, 힘들어서? 지었어? 아, 지금 한 명 잡았습니다. <laughs> 안 갈 거야?
가야죠.
어, 아마 로드 러닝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면 이 보국문 uphill에서 완전 개털릴 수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어줘야 또 트레일 러닝 맛이기 때문에. 영진 씨가 지금 잠깐 쉬었어? 어, 슬슬 걸어갑시다. 비봉능선 타야 돼요. 아, 보국문 uphill 어땠어요?
아, 처음에 못, 뭣도 모르고 왔을 때는 몰랐던 것 같은데 한번 알고 왔더니 <laughs> 비가 와서 시원하긴 한데 바닥이 좀 미끄러지니까.
장난 아니지? 어, 어, 더 힘들지? 맞아. 예, 내리막이 사실 오르막에서 괜찮은데 내리막이 조심해야죠. 그냥 또 영진씨 만나가지고 이제 솔로 트런이 아니게 됐네. 듀오 트런으로 한번 본진을 잡으러 슬슬 가보겠습니다. 산 안 타고 서울백 참석하시면 이런 다운힐을 만나서 완전 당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산 이렇게 자주 타는데도 당황스럽네요. 계단이 무너졌네. 어, 되게 위험한데? 계단을 막 정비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산에서는 원래 이런 겁니다. 처음엔 전 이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산이 싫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완전히 지금 곰탕 view예요. 뭐가 보이진 않습니다. 살살 또 영진씨 만났으니까 수다 떨면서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얼굴 죽었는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경조씨, 네, 북한산에서 만났습니다.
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유, 네. 선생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많이 유명한 이제 트레일 러너지만 그래도
아, 저도 안 유명한데.
아, 그냥 동네에서 열심히 건강을 챙기면서 트레일러 하고 있는 김병조라 합니다.
아, 아, 네. 병주 씨.
라스포레스트와 예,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저희 이제 왔다 갔다 많이 자주 만나잖아요. 동네가 비슷해가지고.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나중에 앵무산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네네네.
한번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예, 화이팅! 이게 북한산은 지인들 만나는 그 재미가 있어요. 병조 씨라고 굉장히 잘 달리시는 순위권 선수세요. 저희 방에도 계시긴 한데 지금 솔로로 또 훈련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냥 세게 뛰어내려가시네. 열 시 한 반쯤부터 정릉에서 보국문 uphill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열한 시 반, 딱 한 시간 정도 됐고, 대성문 지나서 대남문 방향으로 지금 이제 비봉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엄청 안개 낀 약간 습한, 혼자 왔으면 무서웠을 것 같아요. 병진 씨 있어가지고 좀 덜 무섭게 같이 가고 있습니다. 요 방향으로 가면 잘라먹고 바로 북한산성으로 갈 수 있어요. 안 되겠죠? 사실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니라서 습하고 더운 거라서 그냥 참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훈련이지 뭐. 아, 잘라먹고 싶었다. <laughs> 사실 뭐 공식 대회 아니니까 잘라 먹어도 됩니다만, 이렇게 이 비봉 쪽으로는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기억이 많이 미화됐었나 봐. 힘든 데가 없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능선 가는데도 굉장히 지금 힘이 듭니다. 아, 청수 동화문 왔고요. 비봉 능선 진입합니다. 여기 초반에 저렇게 데크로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야 어서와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엄청난 돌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기대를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비봉 다운힐입니다. 여기가 길이 안 좋아요. 뭐 엄청 빨리 갈 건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대회 때는 엄청 빨리 움직일 수 있잖아요. 어, 선수, 선수들은 여기 아마 막 엄청 뛰어 내달려야 될 텐데 하나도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사모바위입니다. 어, 사모바위 통과하는 길이 있어요. 여기서 옛날에 막 사진도 많이 찍고 그랬었죠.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처럼 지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쁩니다. 영진씨 뛰어 들어와 봐. 네, 뛰어됐습니다. 이렇게. 사모바위에서 승가봉까지는 좀 달리기 좋은 길이라서 조금 이제 달려봅니다. 네. 승가봉냥이. 야, 지금 먹을게. 한번 볼게. 먹을 거 있으면 줄게. 승가봉에 왔고요. 못 도착하자마자 고양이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승가봉이 이제 전망이 되게 좋아요. 근데 지금 봄타임이라서 거의 보이는 게 없죠. 승가봉입니다. 승가봉 이제 지나서 내려갑니다. 아, 시원하고 비봉 지나치고 있는데 아, 라면 드시는 진라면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굉장히 먹고 싶습니다. 아, 승가사 이쪽으로 빠지는 걸 거예요 아마. 북한산에서도 이제 많이 알아봐 주세요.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해주시면은 힘이 납니다. 혹시 저를 우연히 만나시면 꼭 아는 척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봉 지나치고 승가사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탕춘 대성문이 나올 거야 아마. 한 등산객분들 되게 많은데 트레일러하고 좀 뭔가 차이가 나냐면 저분들은 맛있는 걸 먹습니다. 우리는 에너지 젤밖에 없어. 고양이도 먹을 걸 못 줘요. 젤을 안 먹네. 지금 구기터널 방향으로 내려왔고요. 하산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탕춘 대성문 쪽으로 가서 장미공원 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뭔가 우리가 좌회전을 먼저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대회 같았으면 돌아가야 되잖아요. 비봉으로 돌아가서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아, 여기는 오늘 이제 공식대회가 아니니까 승가사 방향으로 내려가서, 네, 구기터널 방향이더라고요. 그래서 구기터널에서 둘레길로 좀 삥 돌아서 장미공원 이제 약간 돌아서 진입을 하려고 해요. 재밌습니다. 좀 배고프고 등산객들 분들 부럽긴 하지만, 네, 여러분들 알바하지 마시고, 아, 이거 제가 지피엑스 안 넣어놓은 게 되게 실수고, 대회 때는 엄청 표식이 잘 돼 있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알바는 안 하실 것 같긴 해요. 승가공원 지킴이 센터 워낙 넓고 길이 많다 보니까 처음 보는 길로 내려왔어요. 네. 아니, 내려왔더니 완전 평창동이에요. 아, 우리가 완전 길을 잘못 들었나 봐요. 대박 알바를 해가지고 북한산 둘레길로 삥 돌아서 한 삼, 사 킬로미터 정도는 지금 손해보고 가는 건데, 대회 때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 완전 멘탈 탈탈 털리고 진짜 디엔에프 각이죠. 한, 한 끗 차이에요 진짜. 우리가 조금 더 들어가서 좌회전했으면 전코스로 갔을 텐데 구기동 이쪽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뭔가 난해하네요. 난해한데 나름의 또 재미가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등산객 부분은 라면 먹는 너무 부러워서 알바하고 내려온 김에 라면 한 그릇 하려고 왔습니다. 라면 먹고요. 개성길 구간으로 장미공원까지는 찍고 갈 생각입니다. 장미공원까지 오늘 가고 그 이후는 개인적으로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라면 너무 맛있었고 막판까지 가보겠습니다. 요 길로 내려왔었어야 되는 건데 전코스라면 이제 이 길로 내려와서 탕춘대성문 갔다가 장미공원으로 가야 되는 길입니다. 진 씨는 초행이었고 저는 한, 한 두 번 정도 갔었었는데 제가 불찰입니다. 시원하게 달리고 그때 은둘 때도 왔던 그 스팟입니다. 여기는 진짜 제가 트레일 러닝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 지금껏 제일 많이 달리기도 하고 제 영상에 제일 많이 더 나오는 그런 스팟입니다. 마지막은 사실은 우리 팀원들하고 다 같이 못하는 게 좀 미안하고 아쉽긴 한데 어, 너무 알바를 크게 해버려가지고 장미공원에서 마무리를 오늘 하고요. 여기서부터 제가 서울 백 코스를 이어서 한번 개인적으로 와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